쓸모왕.
지난 육 일 한국의 입국을 막은 베트남 수도 하노이에서 최초로 판정을 받은 사람이 나왔습니다. 베트남에서 첫 번째 판정받은 사람이 나온 지 이십삼 일 만이었습니다. 베트남은 앞서 받은 사람 열여섯 명이 모두 나았기 때문에 완벽한 청정국가라고 자랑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수도 하노이가 뚫리면서 비상사태가 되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베트남을 무너뜨린 이십육 세 여성의 놀라운 행적 때문이었습니다. 이 베트남 여성은 일본 철강회사 수장의 딸로 베트남 부유층으로 알려진 화류계의 유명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녀는 영국 런던에 사는 가족을 만나러 출국해 이탈리아 밀라노, 프랑스 파리 등을 방문했다고 알려졌는데 가족들 모두 판정을 받았으나 혼자서 이를 피해 프랑스를 경유해서 베트남으로 입국했다는 것입니다. 그녀는 베트남에 돌아와 여기저기 활보하고 다녔으며 클럽에서만 오백 명 넘게 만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미 이 여성의 육십사 세 친척과 이십칠 세 운전기사는 판정을 받았습니다. 베트남에서는 이 소식에 나라가 뒤집히며 지금 하노이에서는 너나 할 것 없이 생필품을 마구잡이로 사들이고 있습니다. 또한 같은 날 일본 정부의 뒤늦은 대처로 비상이 걸리기도 했습니다. 호치민을 거쳐 일본 나고야로 갔던 한 일본인이 뒤늦게 판정을 받은 것입니다. 일본 정부가 이 사실을 통보하기까지 반나절 이상이 걸리면서 일본 승객에 노출된 베트남 국민들은 백삼십여 명에 가까웠습니다. 베트남은 한국인에 대해서는 과하다 싶을 정도로 막았으나 일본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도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들이 내세우는 이유는 한국에서는 숫자가 급격하게 늘고 있으나 일본에서는 아직 크게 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외국과 일본의 전문가들은 하나같이 일본이 숫자가 적게 나오는 것은 테스트를 적게 하기 때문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한국은 육 일까지 십육만 건에 가까운 테스트를 했지만 일본은 만 건에도 못 미쳐 십육분의 일에 불과했습니다. 지금 한국은 하루에 만 오천 건을 하는데 일본은 천 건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일본 전문가들은 일본 내 실제 숫자는 열 배 이상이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베트남이 일본은 막지 않으면서 한국을 막은 것은 쉽게 납득하기 힘들었습니다. 어처구니가 없는 것은 오히려 신속하고 투명하게 대처를 해서 숫자가 많이 발생한 한국이 더 위험한 국가가 되었고, 아니라고 소극적인 대처로 사실을 숨기기에 바쁜 일본은 더 안전한 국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런 일본이 이제는 아무런 통보 없이 한국에게까지 입국을 제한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베트남은 이번에 한국인의 입국을 막으면서 부당한 대우를 하며 국내에서 수많은 비판을 받았습니다. 한국의 많은 네티즌들은 베트남에게 진단키트를 주지 말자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전 세계에서 진단키트 생산과 공급에 여유가 있는 나라는 한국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현재 한국에서 승인을 받고 진단키트를 생산하는 네 개 업체는 한 주에 무려 만 사천 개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한 주에 사십만 명을 테스트할 수 있는 양입니다. 한국의 놀라운 생산량은 국내에서 사용하고도 유일하게 남는 수준입니다. 지난 오일 한국의 유전자 진단키트 전문기업 씨젠은 유럽연합을 중심으로 세계 삼십여 개 국가의 기업들로부터 최근 진단키트 주문이 몰려들고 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미국도 진단키트가 모자란 상황에서 트럼프가 이번 상황과 관련해 한국과 긴밀히 협력하겠다면서 동맹을 내세울 정도였습니다. 개빈 뉴섬 미국 캘리포니아 주지사는 지난달 기자회견에서 진단키트가 부족한 상황이라며 인구가 사천만에 가까운 캘리포니아가 보유한 진단키트가 이백 개에 불과하다고 토로했습니다. 전세계 언론과 전문가들은 한국의 진단키트 생산력이 놀랍다며 지금 전세계에 이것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오일 영국 금융전문지 블룸버그는 한국의 씨젠을 언급하며 거대한 제약업체 호프만 라로슈 등에서도 믿을만한 진단키트를 개발했지만 씨젠은 에이아이 자동화 기술로 더 빠르게 결과를 낼 수 있다고 했습니다. 블룸버그는 이어 한국은 선진과학 기술을 보유한 일본이나 독일보다도 더 많은 경제 생산량을 연구에 투입하는 나라라고 치켜세웠습니다. 프랑스 비에프엠 티비 방송에서도 씨젠의 진단키트가 소개되면서 현재 유럽과 세계 각국으로부터 한국의 진단키트 요청이 쇄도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미국 에이비씨 뉴스는 지난달 이십칠일 국제보건 전문가들은 한국이 가진 진단 역량의 빠르기와 범위를 따라갈 국가가 아직 없다고 보도했습니다. 또한 더블유에이치오보다 한국에서 말하는 통계가 넓은 범위에서 테스트해왔기에 더 정확한 신뢰성이 있다고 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이제 미국과 일본도 한국처럼 하면 숫자가 엄청나게 늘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 상황을 보면 아무리 막아도 퍼져나가는 것을 막는 것은 쉽지 않아 보이고 있습니다. 청정국이라 했던 베트남도 지금 뚫리자 전 국민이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인구 일억 명의 베트남은 앞으로 숫자가 급격히 늘어 진단키트가 부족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때 되면 전 세계 삼십여 개국처럼 한국의 진단키트를 달라고 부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한 네티즌은 베트남 기사에 이런 댓글을 달았습니다. 키트 직접 개발하세요. 이상 쓸망했습니다.